그래서 그럼 지나가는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지금 재밌는 게 뒤에도 말씀드릴 텐데 바닥을 약간 지났다는 느낌이 조금 팽배돼 있어서 미국 나스닥이 10년에 7배만 오른다면은 TQ는 100배가 가능할 수도 있다.
네. 네. 유튜브에서 TQQQ가 10년에 100배 간다고 하는데 이 부분 어떻게 보시나요? 정말 될까요?
아, 10년에 100배요? 재밌는 얘기죠. 작년에 많이 화제가 되었죠.
네, 저희 서학개미들이 많이 갔습니다.
QQQ, 미국 나스닥 100개 종목을 1배수 추종하죠.
네, 맞습니다.
1배수. 그러니까 나스닥 1배수. 거기에 곱하기 3 해서 3배 레버리지가 TQQQ.
네.
지난 과거는 100배 맞았어요.
네.
지난 과거. 2012년도에 TQQQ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당시 TQQQ가 0.8달러, 0.8달러, 2012년도 0.8달러.
네. 네, 0.8달러입니다.
그리고 2021년, 재작년이죠. 가장 높았을 때가 TQQQ가 91달러?
네, 91달러입니다.
80달러 정도로 한다면 0.8달러부터 80달러, 100배죠, 100배.
네. 네. 네, 100배입니다.
100배, 한 120 몇 배가 오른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것도 더 앞으로 가서 2008 금융위기 때부터 2021년까지 했다면 150배가 넘을 것 같아요.
네, 100배가 훨씬 넘습니다.
2012년도도 올라온 상태니까. 근데 잘 보시면 QQQ가 2012년도에 56달러였거든요.
네.
QQQ가 2012년도에 56달러, 그리고 2021년에 가장 높았을 때가 408달러였어요.
네.
자, 그러면 12년부터 21년까지 몇 배가 올랐냐? 한 7배 정도 올랐어요. 쉽게 말씀드려서 미국 나스닥이 10년에 7배만 올라준다면 TQQQ는 100배가 가능하다.
네.
이게 맞는 표현이에요.
아,
단순하게 생각해 본다면 곱하기 3, 3배 레버리지니까 미국 나스닥이 7배 올랐으면 3, 7이 21 해서 21배 올랐어요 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왜 그런지 아세요?
그렇죠. 네.
태경님?
그게 추종하는 지수가 3배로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요?
네, 복리 효과 때문에. 그래서 그럼 지나가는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미국 나스닥이 10년에 7배 오른다. 그러면 당신은 불가능하냐 가능하냐 물어본다면 미국 나스닥 10년에 7배면 뭐 그 정도 가능하죠. 뭐 테슬라도 있고 애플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초일류 기업도 많이 있고 미국 나스닥 100 대단하죠.
음. 네.
10년에 나스닥 7배? 뭐 그 정도는 되죠. 과거는 다 넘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요, TQQQ는 10년에 100배 오릅니다 라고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게 불가능한 건 아니라 단 근데 저점에 잘 잡아서 고점에 정확히 판단하는 전제 조건이 있는 상태는 맞아요. 근데 지금 재밌는 게 뒤에도 말씀드릴 텐데 바닥을 약간 지났다는 느낌이 조금 팽배돼 있어서 지금 잘 들어간다면 빼도 가능한 시기가 지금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네.
개인적으로. 너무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
아, 네, 맞습니다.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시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미국 나스닥이 10년에 7배만 오른다면은 TQQQ는 100배가 가능할 수도 있다.
네.
그 정도로 말씀드릴게요.